<coughs> 등비수열 에이엔에 대해서 등비수열이라 그랬지?
네.
음, 등비수열이라 그랬으니까 뭘 곱해서 얻었을 거야. 그럼 이 항에서 육 항으로 갈 때 R 네 제곱이 곱해졌겠지?
네. 그쵸.
이에서 R 네 제곱이 곱해지면 구야. 그치?
육 번도 합쳤지.
이걸 구하라 그랬지. 이건 봐봐. 세 번째 항이랑 다섯 번째 항인데 이건 에이알 제곱이지?
일단 A 플러스 이디를 놓고 시작해. 아, 그거 합해도
이거는 에이알 네 제곱이야.
네 제곱.
둘이 곱하라 그랬지? 그러면 A 제곱, 음, R이 여섯 제곱인데 이건 에이알 세제곱의 제곱일 거 아니야, 그지?
R 여섯, 여덟 제곱. 딱 이렇게까지, 뭐, 여섯 제곱이요? 그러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예.
어, 에이알 세제곱이 뭘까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 에이알 세제곱이라고 하는 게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잠깐만.
사,
여기 보니까 이건 에이알이지.
네.
이고 얘는 에이알 에, 다섯 제곱이지.
네. 네, 다섯 제곱. 네.
근데 여기 지금 얼마야? 구라 그랬잖아, 그지?
구. 네.
음. 여기서 얻어내자. 어, R의 네 제곱은 이분의 구였고, 그지?
아래 네 제곱이요?
여기서 여기로 갈 때
아, 네. 그쵸.
야, 공차가 분수가 나올 수가 있나?
네, 이분의 구.
안 될 것 같지. 되지.
십팔이 답인데 그냥.
왜요?
돼지라고?
음, 얘 둘이 곱해 그냥. 그렇지. 얘들 둘이 곱하니까 어떻게 돼? A 제곱에 알 제곱인 거 보이지?
R 여섯 제곱. 오, 뭐야?
십팔이지?
네.
내가 찾는 게 이거였잖아. 십팔.
오, 뭐야? 오케이. 예.
다시 해봐야 돼.